안녕, 오빠 도캐철이야. 자, 오늘은 어, 오늘 무슨 요일이죠? 자, 오늘 월요일, 월요일 이십삼 일인가? 이십삼 일 맞죠? 이십삼 일, 이십삼 일 월요일. 오빠는 지금 엔독제이랑 같이 어, 견사에 다녀와서 신입생 소개를 오늘 할 거다. 요즘에 맨날 어, 강아지, 강아지를 많이 안 보여줘서 어, 구독자들이, 유튜브 구독자들이 강아지를 보여달라고 뿔이 났어. 그래서 오빠가 오늘은 다른 방송 안 하고 착하고 진중하게 가족들과 같이 볼 수 있는 강아지 방송을 해줄게. 자, 신입생 소개를 해줄게. 자, 그리고 어, 뭐 싫은 사람 말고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 하트, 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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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구독자님. 자, 도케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신입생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다. 신입생 해야 될 것 같아.
자, 짜잔! 오빠가 지금 현재 도케. 도케는 어디? 자, 애견게이 제이아이피. 어, 안녕, 오빠 도케철이야. 자, 오늘은, 어, 오늘 무슨 요일이죠? 자, 오늘 월요일, 월요일. 이십삼 일인가? 이십삼 일 맞죠? 이십삼 일, 이십삼 일 월요일. 오빠는 지금 엔독제이랑 같이 어, 견사에 다녀와서 신입생 소개를 오늘 할 거다. 요즘에 맨날 어, 강아지, 강아지를 많이 안 보여줘서 어, 구독자들이, 유튜브 구독자들이 강아지를 보여달라고 뿔이 났어. 그래서 오빠가 오늘은 다른 방송 안 하고 착하고 진중하게 가족들과 같이 볼 수 있는 강아지 방송을 해줄게. 자, 신입생 소개를 해줄게. 자, 그리고 어, 뭐 싫은 사람 말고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 하트, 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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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구독자님. 자, 도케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신입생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다. 신입생 해야 될 것 같아.
자, 짜잔! 오빠가 지금 현재 도케. 도케는 어디? 자, 애견게이 제이아이피. 어, 도그캐슬이다, 도그캐슬. 자, 오빠는 도그캐슬의 수장, 도케철이다, 도케철이. 자, 오늘은 가족과 같이 볼 수 있는 방송으로, 어, 오늘은 신입생 소개를 오빠가 해주겠다. 어, 얌전하고 착하게, 음, 얌전하고 착하게. 예쁜 방송. 그리고 내가 요즘 초딩들한테 배운 게 있어. 하트. 사랑해, 구독자들. 이거나 먹어. <laughs> 자, 이제 아가들, 아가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 신입생과 추천하는 도케리안 아가들을.
내가 나오던 내가 나오던.
자, 안녕하세요. 도그캐슬입니다. 오늘이 오월 이십삼일, 자, 월요일 날짜 신규 분양하는 아가들하고 그리고 추천하는 아가들 위주로 어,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규 분양 아가, 신규 분양하는 아가죠. 원더풀 아가 왕자님입니다. 왕자님. 네, 오렌지 폼에, 정통 오렌지 폼에 아주 눈이 크고요. 그리고 스터브 입길이가 아주 짧은 아가입니다. 자, 애기 이름 원더풀 왕자님이고요. 생일은 이천십육년 삼월 이십구일 생이에요. 네, 얘는 어, 오렌지가 아니네. 크림입니다. 크림색, 크림색. 나중에 컸을 때 크림색, 정통 크림에 모량 모질이 너무너무 빵빵한 이름 원더풀 왕자님. 이천십육년 삼월 이십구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색상은 정통 크림색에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에서 삼백칠십 그램 정도 나갑니다. 얼굴 정말 이쁘죠? 네, 전문견사 출신입니다. 전문견사 출신. 모량 모질이 정말 빵빵합니다. 자, 원더풀이었습니다. 원더풀. 들어와 있어. 자, 계속해서 오늘 신입생입니다. 신입생 파티칼라예요. 이름은 어, 우리 풀럽티비에, 풀럽티비에 우리 매니저가 있어요. 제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가 어, 모바일 개인 방송 풀럽티비를 하는데 어, 물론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모바일 구글스토어에 풀럽을 들어오시면 됩니다. 풀럽티비에 저희 매니저죠. 매니저 이름을 따서 기호라고 줬습니다. 자, 파티칼라죠. 파티칼라는 아주 아주 귀한 애기. 현재 나이가 사십팔 일 정도 됐고요. 이름은 기호. 그리고 몸무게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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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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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가 도캐철이를 처음 보니까 무서운 거야. 그치? 자, 내 눈을 삼 초간 바라봐. 자, 파티칼라 아주 아주 이쁜 아가 전문견사 출신의 왕자님. 현재 몸무게 삼백칠십 그램 나가고요. 색상은 파티칼라. 이름은 기호입니다. 기호. 아구 귀여워. 안녕하세요. 그래. 자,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우리 특별 출연 우리 미애님. 자, 우리 미애님은 누구냐면 어, 제가 키우는 도캐철이, 어, 애견계 제이와이피 도캐철이가 키우는 우리 미애입니다. 미애. 제, 어, 근데 지금 한지가 이, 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 타투 한지가 이, 삼 일밖에 안 돼가지고 각질이 있습니다. 자, 우리 미애. 미애가 임신을 했습니다. 임신. 애기를 낳으면, 어, 애기는 분양을 하지 않고 저희가 유튜브 구독자를 위해 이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야, 자, 애기는 언제 낳냐? 애기는 이, 앞으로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애기가 나올 예정입니다. 미애, 일로 와봐. 어구, 이뻐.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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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자, 계속해서 신규 분양. 예, 정말 이쁩니다. 와. 자, 아디사, 아디다스 삼선 슬리퍼를 신고 나갑니다. 오, 고민형 같아. 자, 이름은 홍이입니다. 홍이. 홍이도 풀럽티비의 저희, 어, 매니저, 매니저 홍이 이름을 따가지고, 어, 매니저님의, 어, 이름을 따가지고 홍이라고 이름을 줬고요. 왕자님이고, 이천십육년 삼월 이십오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팔십 그램 정도 나가는 오렌지 폼의 모량 모질이 아주 빵빵한, 어, 정말 이쁜 나갑니다. 보이시죠? 우와, 입길이 보이시죠? 영 점, 영 점 팔 밀리미터의 입길이를 갖고 있고, 큰 두 눈을 갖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음, 눈을 한번 정리해줬습니다. 너무 이쁘죠? 애기 이름은 홍이고요. 왕자님 이천십육년 삼월 이십오일이 생일이고요. 색상은 정통 오렌지 폼에 현재 몸무게는 삼백칠십 그램 나가는 아디다스 슬리퍼를 네 발을 다 신은 왕자님입니다. 왕자님. 오구 이뻐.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홍이랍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계속해서 신규 분양하는 도케라니안과 그리고 추천하는 아가들 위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포메라니안 이름은 뽀로로입니다. 뽀로로. 뽀로로도 개인방송, 모바일 개인방송 플럽티비에 저희 운영진, 운영진 스텝 이름을 따서 지은 거고요. 자, 성별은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 생일입니다. 현재 몸무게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화이트 폼의 아주 작은, 어, 이쁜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자, 얼굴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뽀로로 일로와. 자, 뽀로로, 뭐, 모여라 친구들, 이렇게 부르는 거 맞습니까? 네, 아무튼 이쁩니다. 코색소, 눈색소, 아이라인이 너무너무 선명한 우리 애기. 자, 어, 왕자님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나가는 초소형의, 어, 이쁜 포메라니안입니다. 자, 다음 애기 설명합니다. 이름은 알송. 알송 달송할 때 우리 알송이. 아주 애기는 아니고요. 삼월 사일생이니까 삼월 사일, 사월 사일, 오월 사일. 삼 개월이 넘었군요. 삼 개월, 거의 사 개월째 들어가 나가고요. 삼, 아니구나. 사월 사일, 오월 사일, 유월 사일. 어, 삼 개월이 좀 안 됐네요. 네, 이름은 알송이 공주님. 삼월 사일생이고요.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너무너무 귀엽고 웃는 모습, 짖는 모습, 성격이 짱이 나가입니다. 자, 포메라니안 우리 꼬미입니다. 꼬미. 얘는 오렌지입니다. 정통 오렌지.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에서 삼백팔십 그램 나가는 아주 아주 작은 사이즈의 모질 모량이 빵빵한 왕자님. 자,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이 생일입니다. 꼬미입니다. 꼬미. 이름은 꼬미. 자, 파티칼라죠. 파티칼라, 파티칼라. 나이대가 아주 어린 아가 말고 건강한 아가를 찾으신다면 저희가 디올을 추천해드립니다. 자, 디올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사백 그램 나가는 색상은 파티칼라 아가입니다. 파티칼라 아가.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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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자, pick me, pick me 춤을 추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Pick me, pick me, pick me요. Pick me, pick me, pick me요. 아구, 귀여워. 자, 와, 완전 인형입니다, 인형. <gasps> 손바닥 한 뼘, 도캐철이의 손바닥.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 도캐철이의 손바닥 한 뼘 안에 들어갑니다. 자, 애기는 팅커벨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사월 사일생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사십 그램, 삼백사십 그램 밖에 안 나가는 아주 아주 작은 사이즈의 정통 오렌지 포메라니안입니다. 너무 작다고요? 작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름은 팅커벨. 팅커벨은 누구냐면 피터팬의 친구입니다. 우와, 눈 봐. <gasps> 초롱초롱. 우와, 너무너무 이쁩니다. 자, 팅커벨 현재 몸무게 삼백사십 그램. 입길이, 입길이 보여달라고요? 네, 입길이가 일 센티미터도 안 됩니다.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아주 작은 사이즈의 팅커벨. 자, 바닥에 한번 내려볼게요. 얼마나 작냐면 요만해, 요만해, 요만해. <gasps> 너무 귀여워. 어구 귀여워, 어구 귀여워. 얘 이름은 팅커벨입니다. 팅커벨. 들어가자. 자, 팅커벨을 넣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신규 분양하는 아가와 신입생 소개와 그리고 추천하는 아가들 위주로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자, 철이앤독 철입니다. 철이. 자, 큐티. 큐티는 누구냐면 큐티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판도라티비의 어, 모바일 개인 방송, 모바일 개인 방송의 어, 엠제이죠, 엠제이. 어, 제가 좋아하는 엠제이 큐티 이름을 따서 어, 이름을 큐티라고 지었습니다. 자, 이름은 큐티고요. 색상은 블랙, 성별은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사월 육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나가는 오늘 온 신입생입니다. 자, 입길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 점 팔 밀리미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자, 블랙은 모질 모량 빵빵하고요. 얘는 음, 뭐가 특징이냐면 눈이 반짝이요. 어, 그리고 깜깜해. 깜깜해. 자, 이름은 큐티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사월 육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나가는 블랙 포메라니아입니다. 블랙 포메라니아. 네, 물론 도케라니아입니다. 도케라니아. 자, 우리 여기 하비맘, 하비맘님 있는데, 아, 통과하겠습니다. 하비맘 혼자 놀아, 그냥. 넌, 다이! <laughs> 자, 다이란 말은 설명을 뛰어넘겠다는 얘기입니다. 장모차하고요. 자, 블랙탄 뽀메. 얘는 아주 아주 혈청이 좋은 아가입니다. 자, 이름은 포스. 포스 있다 해서 우리가 포스. 포스 있는 왕자님. 현재 몸무게 사백 그램, 색상은 블랙탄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이 생일입니다. 모량 모질이 아주 빵빵합니다. 자, 부모 혈통들이 다 수입교 혈통에 와우. 와우, 진짜 이쁘죠? 와, 진짜 뽀메, 오리지널 뽀메. 자, 쇼타입입니다. 쇼타입. 자, 도그쇼를, 도그쇼 나가기를 원하신다면 저희가 애기 포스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성별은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 사백 그램 나가는, 어, 입길이 현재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주 아주 이쁜 아가입니다. 얘는 좀 멀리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야, 간지나죠? 간지. 자, 포메라니안 중에 최고 간지나는 색깔이 우리 블랙탄입니다. 블랙탄. 너무너무 이쁩니다. 자, 애기 이름은 포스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이 생일이랍니다. 자, 계속해서 어우, 모량 봐라. 터집니다. 터져. 와우. 이름은 비너스. 얘는 색깔이 화이트가 아닙니다. 연크림. 갸우뚱 갸우뚱. 자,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이 생일이고요. 성별은 공주님 비너스입니다. 모량이 벌써부터 일반 애들보다 두 배를, 두 배를 자랑하는 애기. 이목구비 뚜렷합니다. 여우상에 정말 이쁜 아가입니다. 자, 또 털은 곰상에 얼굴은 완전 요목조목 생겼어. 와, 어떻게 이렇게 비율이 좋아. 이름은 비너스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이 생일이고 현재 몸무게가 사백구십 그램에서 오백 그램 나가는 쇼타입의 정통 크림 아가랍니다. 자, 포메라니안. 어야! 뭐해? 자, 얘는 지우입니다. 지우. 색상은 정통 오렌지. 어, 색깔이 나중에 오렌지로 변한답니다. 크면서. 자, 현재 몸무게는 삼백칠십 그램 나가고요. 이름은 공주님. 이름은 지우. 지우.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 생일입니다. 지우 안녕. 자, 계속해서 와우, 모량 봐 터집니다. 자, 애기 이름은 철민이야. 철민이. 어우, 철민아. 어우. 오, 근데 애기인데도 벌써부터 라인이 잡혀서 사자처럼. 자, 이름은 철민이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일이 생일이고요. 아주 깐난 애기가 아니라 현재 나이가 거의 어, 삼 개월을 돼가는 청소년. 사람으로 따지면 청소년, 중학교 삼 학년 정도 됩니다. 자, 무게가 현재 삼백칠십 그램, 색상은 화이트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일이 생일입니다. 자, 이름은 철민입니다. 철민이. 자, 계속해서 포메라니안 루피. 네, 뛰어넘겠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얼굴, 와, 왕짱, 왕짱, 진짜 이뻐. 얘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름은 바람꽃이에요. 바람꽃. 색상은 화이트가 아니라 연한 크림을, 연한 크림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크림이죠, 크림. 자, 화이트가 아닙니다. 아주 아주 초소형 사이즈의 얼굴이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보여드릴게요. 와, 눈 크기 봐. 우와. 어우. 바람의 빛깔을 보나요? 어, 너무 이쁘게 생겼죠? 완전 인형입니다. 이런 애기 한번 키웠으면 좋겠네. 이름은 바람꽃 공주님. 너무너무 인형처럼 생겼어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일이 생일이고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아주 아주 작은 초소형 포메라니안. 자, 도케리안이라고도 부릅니다. 연크림색. 연크림은 나중에 컸을 때 노란빛을 띈답니다. 어구 귀여워 바람꽃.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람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주님 바람꽃입니다. 네. 자, 너무 많아요. 애기들이 너무 많아서 추천하는 아가들 위주로만 설명해드릴게요. 자, 에반. 에반게리온의 에반. 초통령. 자, 우리의 초통령. 자, 오렌지 뽀메고요. 현재 몸무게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아주 아주 작은 이쁜, 네, 이쁜 아가입니다. 저 코 부분에 있는 검정색 부분은 자라면서 사 개월 됐을 때 색깔이 점점 빠지게 된답니다. 자, 이름은 에반이고요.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일 생이고요. 현재 몸무게 삼백육십 그램 다 컸을 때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를, 어, 저희가 예상을 합니다. 자, 이천십육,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일 왕자님 에반입니다. 에반.
어, 갑자기 근데 존댓말로 애기를 설명하다 보니까 발음이 좀 꼬입니다. 자, 이해 부탁. 하트. <laughs> 자, 오! 장모치와와! 자, 개이뻐, 개이뻐, 개이뻐. 자, 이름은 별빛 달빛의 달빛. 너는 내 달빛, 소중한 내 달빛. 달빛. 아주 작은 사이즈의 인형 같은 아가입니다. 자, 장모치와 달빛, 성별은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나온 아주 아주 초소형 파티칼라. 자, 노란 파티. 정말 구하기 힘들어. 보이시죠? 한 뼘밖에 안 되고 인형이야, 인형. 어우, 달빛아. 얼굴 한번 보여드리자. 자, 이름은 달빛, 장모치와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생. 얼굴 한번. 와우, 귀여워. 와우, 와우. 슬프게 생겼어. 들어가봐, 집에. 너는 내 달빛, 소중한 내 달빛, 넌 나만의 달빛. 자, 장모치와 달빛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팔 일생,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아주 아주 작은 초소형 치와와랍니다. 자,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 우리 아가. 어우, 너무 귀여워요. 애 이름은 얘는 별빛이네. 별빛. 너는 내 별빛. 아, 죄송해요. 계속 노래를 부르게 되네. 혓바닥이 나온다는 거는, 어, 어, 언더나 교합이 오버한 게 아니라 입 길이가 나중에 짧다는 얘기입니다. 자, 별빛 공주님이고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 일이 생일이고, 어, 색상은 연크림입니다. 연크림. 화이트가 아닌 연크림. 혓바닥이 나오는 현재 몸무게가 삼백사십오. 와, 왜 이렇게 작네. 되게 작아요. 별빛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 일생. 너는 내 별빛, 넌 나만의 별빛, 소중한 내 별빛. 그저 바라만 봐도 널 위해 비춰주는 그런 사람, Oh my love. 자, 연크림의 별빛 공주님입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칠 일생. 현재 몸무게 삼백사십 그램의 아주 작은 사이즈. 자, 오래오래 살거라. Good. 자, 계속해서 다음 애기 가겠습니다. 오, 뭐야? 너는 엉덩이밖에 안 보여. 자, 애기는 이름은 린초입니다. 린초. 린초는 누구냐면 얘도 모바일 개인 방송 풀럽에 제가 좋아하는 엠제이입니다. 엠제이 이름 따서 제가 린초라고 지었습니다. 린초의 얼굴이 궁금하시다고요? 잠깐만 기다려. 자, 성별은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사월 육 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나갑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월요일 날짜 신규 분양, 아, 신규 분양하는 아가와 그리고 저희가 추천한 아가들 위주로. 자, 린초! 다리 똑바로! 린초 맞아! 못됐어, 넌! 린초 너는 방송할 때 얼굴을 안 보여주잖아. 어? 반쪽만. 그래서 내가 널 린초라고 진 거야. 봐봐. 너 무늬 봐봐, 무늬. 반쪽. 린초 반쪽. 맨날 방송을 이렇게 보여주면 다른 사람, 이렇게 보여주면 또 다른 사람. 이렇게 얼굴 정확하게 나올 데가 없어, 린초야. 그치? 자, 애기 이름은 린초고요. 공주님 이천십육 년 사월 육 일생이고 현재 몸무게 삼백칠십 그램. 어, 너무너무 귀여운 아가랍니다. 야, 입길이 한번 보시죠. 정말 짧습니다. 근데 그 모바일 개인 방송 풀럽티비에 가면 린초라는 엠제이가 있는데 피부가 너무 좋고 너무 이쁜, 어, 여자 비제이, 엠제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얼굴을 반쪽밖에 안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보여줘. 어떨 땐 요렇게. 어, <laughs> 두, 어, 반달가면이라고? 아니야. 파티칼라야. 자, 파티칼라, 포메라니안, 도케라니안, 린초 공주님이었습니다. 생일은 이천십육 년 사월 육 일생. 자, 계속해서, 어우, 신입생이죠. 주무시고 계신다. 어, 일어나셨네요. 어, 도케철이 왔다. 일어나! 자, 이름은 나리, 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자, 얘는 연크림입니다. 화이트가 아니라 연크림. 나중에 컸을 때 연한 노란색이 되는. 자, 성별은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사월 칠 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아주 아주 작은 초소형 포메라니안 도케라니안입니다. 자, 이름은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물고요. 자, 왕자님입니다. 왕자님. 나리.
저기 현정님 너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자꾸 부딪히잖아요. 아, 자꾸 방송 출연하고 싶으십니까? 아니요. 사랑비 한번 하시고 싶으십니까? 사랑비? 아니요. 아니면 멀리 떨어지세요. 아, 계속 따라다녀. 병신 옆차기 한번 맞아볼래? 자, 계속해서 자, 혈통이 너무 빵빵해. 얘는 견사가 아주 유명한 견사입니다. 어, 견사는 보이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자, 유명 견사 오렌지 포메입니다. 유명 견사. 자, 이름은 에드워드. 에드워드. 우리 빗자루 머리 실장님이 이름을 지었습니다. 에드워드. 에드워드는 어, 쇼타입 아가고요. 혈통서가 이미 애견연맹 혈통서가 나와 있는 아가입니다. 그리고 혈통은 거의 빵빵합니다. 어, 챔피언 있나 볼까요? 음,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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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피언. 다 수익견 혈통이네. 와, 혈통이 너무 좋습니다. 자, 크림 계열의 오렌지 포메. 어, 색상은 오렌지고요. 에드워드고요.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생. 그리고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이 순간에 다시 나타나는 산적. 별로 가라고. 호이, 호이, 호이. 부딪혀. 너는 전봇대와 같아. 저 멀리 가 있어. 자, 에드워드 한번 얼굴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드워드 일로와. 일로와. 야, 호텔장 온도가, 한적시장님 호텔장 온도 다 이십오 도로 좀 전부 맞춰주십시오. 수정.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자, 포메라니안. 우와, 모량이 많다고? 진짜 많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에드워드예요. 우와, 왕자님이에요, 왕자님. 자, 왕자님. 왕자님, 모량 많고요. 그리고 액단 짧고요. 액단이 짧은 게 아니라 머질이 짧고요. 액단은, 액단은 구십 도 각도. 자, 색상 오렌지, 현재 몸무게 삼백칠십에서 삼백팔십 그램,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생입니다. 자, 이름은 에드워드. 자, 말티는 일단 어, 신규가 별로 없는 관계로 말티는 생략하고요. 오늘은 도케라니안만 설명하겠습니다. 예, 너무 작아요. 손바닥 한 뼘에 화이트 포메. 이름은 꼬마입니다. 꼬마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사월 팔일이 생일이고요. 사월 팔일 생일. 무게는 현재 삼백사십 그램. 네, 너무너무 작은, 제가 추천한 아가예요. 되게 작아. 인형 같을 것 같아. 나중에 컸을 때 정말 작은 인형 같을 것 같아. 다 컸을 때 일 점 이 킬로그램 예상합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일 점 이 킬로그램. 일 점 이 킬로그램면 아주 인형 같은 아가. 무지 작아. 관절이 아주 아주 작아요. 작고 인형 같은 아가 원하면 저희가 꼬마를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거 주무시는 아가죠? 밥그릇은 뭐야? 새끼고. 자, 포메라니안 이름은 사이, 사이. 뭐야, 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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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이니 할 때 샤이. 샤이 왕자님. 이천십오 년 사월 팔일이 생일이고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얘도 연크림입니다. 연크림. 뭐야, 너도 이쁘게 생겼잖아. 도케리안 다 이쁘게 생겼어. 오, 어쩜 좋아. 눈빛 봐, 살아있네. 자, 포메라니안 이름은 사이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사월 팔일이 생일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연크림 포메입니다. 왕자님. 이 순간에 또 나타나는 우리 산적실장. 어떻게 하면 방송에 한번 나올까? 어떻게 하면 유튜브 한번 출연해볼까? 어, 방송 욕심이 너무 많은 바지는 어디서 승마, 승마, 승마하십니까? 요즘 승마하십니까? 아, 근데 승마하시면 배 나오면은 승마, 그 말 못하지 않습니까?
변화도 탈 수 있어요.
아, 배 나와 탈 수 있습니까? 자, 우리 샤이니. 자, 샤이니 설명해주고. 자, 아, 반말이라고? 알았어, 다시 존댓말. 자, 안녕하세요. 도캐철이랍니다. <laughs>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장난이고. 자, 애기 포메라니안 샤이고 왕자님 이천십육 년 사월 팔일 생일이고, 현재 몸무게가 뭐야? 졸려? 알았어, 주무세요. 자, 도케라니안은, 도케라니안은 도그캐슬에서만 분양하는 아가들 포메라니안을 도케라니안이라 그러고, 도케철이는 도그캐슬의 수장을 도케철이라고 그런다. 자, 다들, 어, 오빠 직업이 자꾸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빠 직업은 <laughs> 도그캐슬의 사장님이야. 도그캐슬의 사장님. 오빠는 개그맨이 아니야. 다들 나보고 자꾸 개그맨이라고 그러는데 나 개그맨 아니야. 오빠 애견의, 애견계의 제이와이피, 애견의 제일 전문가. 어, 현재 스코어 일 등.
응, 애견의 대표 브랜드 어, 도그캐슬의 수장 도캐철이다. 자, 오늘은 어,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월요일 날짜 신규 분양하는 도케라니안과 그 추천하는 아가들 위주로 설명을 했고, 그 와중에 산적이 자꾸 끼어서 방송 출연에 욕심을 냈는데 그래도 조금만 출연시켜주자. 불쌍하니까 쓰레빠 신고 쓰레빠만, 쓰레빠만 출연. 쓰레빠, 아우, 다이소 거네. 히, 뭐야, 쓰레빠 뒤에 반쪽으로 맞지도 않아. 이 무슨 이 개펜션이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궁뎅이, 궁뎅이는 푸네, 푸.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리고 혹시나, 어, 방송 중에 마음에 드는 아가가 있다 그러면 공이 오일사 오공오일 번호로, 어, 매장으로 전화주시면 우리 산적 실장님과 빗자루 실장님이 설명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설명을 해줄 거고, 그리고 애기에 대한, 어, 개인 동영상을 원하면 우리한테 공이 오일사 오공오일로 매장으로 전화주시면, 쇼룸으로 전화주시면 우리 산적 실장님과 실장님들께서 개인톡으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됐죠? 자, 도캐 처리는 사라집니다. 자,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철이앤 톡. 이거 뭔지 알아? 하트. 자, 사랑합니다, 구독자님.
철이 and dog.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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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라.
철이 and dog.